평안하십니까? 청주 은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영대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도는 사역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라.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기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 교회의 리더들은 기도가 사역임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은 자기가 은퇴하면서 나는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역으로 말하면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리더들은 반드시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그리고 성도들을 위하여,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이 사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도를 하지 않는 리더의 공동체는 반드시 기도를 다시 배워야 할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점점 넓혀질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이 사회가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도에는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히스기야 왕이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제 생명이 다 하였다고 하면서 유언을 남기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을 했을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로 인하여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히스기야 왕은 15년 동안 생명을 연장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에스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결심을 가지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환경이 역전이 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부림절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잊지 말고 기도는 사역임을 기억하시고 리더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를 짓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교회의 리더들은 기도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죽으면 사회가 병들어 버립니다. 기도가 죽으면 이 사회가 그리고 이 민족이 병들어 버립니다. 기도가 죽으면 가정과 교회가 병들어 버립니다. 그러므로 리더와 온 성도들은 기도하는 데 최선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기도를 잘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실상 들어가 보면은 정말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 교회에 가면은 기도 시간에 사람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알아서 해야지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무엇이 되는 일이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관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의 용사가 됩시다. 기도를 통해서 이 사회와 이 민족이 변화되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합시다. 기도는 우리에게 맡긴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